다솔님, 이야! 감사합니다. 룰! 바로 본 칠선. 제가 이기면 에케로 돌아가세요. 하지만 당신이 이긴다면 당, 당신의 뜻을 받아, 받아, 아, 레, 레디 좀요. 아, 진짜 이거는 양보를 못하겠습니다. 제 자존심이 걸려있어서. 긴장되시나 보네요, 개월드씨. 형독 에케 보는 거래. <laughs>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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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지 마. 정신 공격하지 마. 뭔 소리야? 아니야.
칭찬하자. 어유, 어, 잘하시군요. 하하. 젠틀하게, 젠틀하게. 그래, 뭐 이 정도는 돼야 들어오지. 들어올만 조건을 갖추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애초롬상? 어?
はい。
응, 아이. 빡게 망했습니다. 해보소. 나도 하겠소. 빌리지 운명의 데스티니. 아니 근데 씨발 역전이 안 되지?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아! 아! 메가테칸이요. 아! 아니 잠깐만, 이거 오십칠 초 말이 돼? 아니 아니 젠틀 젠틀하게. 후후. 역시 <laughs> 듣던 대로군요. 젠틀하게. 그래, 추해지지 말자. <clears throat> 음, 다솔, 다솔씨 스티커 열 개 고마워요.
제대로 하라고요? 뒤질래? 제대로 하고 있는 건데? 얼마 더 제대로 하라고 하는 거야? 어, 뭐야? 삐빅! 노딜 감지. 원순철 삐빅! 아, 씨발! 아! 아, 이거 노딜이야, 이거! 아! 아, 이거 원순철 감지기 떴어요, 방금! 삐빅! 위, 위용, 위용! 감시 완료. 응, 아니야. 응. 후후. 잘하시군요. 젠틀하게. 항상 젠틀하게. 겸손하게. 역시. 듣던 대로군요. 하하. 어느새 영 대 삼이라니. 하하하하.
그만할까 그냥? 예초로님 그만할래요? 나 추해질 것 같아. 이거 영 대 칠 각 나오는데 이거? 아씨. 아우, 좋죠 이맵. 빵딩이가 튼실튼실하군요. <laughs> 그런 아마추어적인 실수를 하다니. 절레절레 쇼가나이나. 집중력이 정말 부족하시군요. 야, 이거 진짜 잡히면 사람 새끼 아니다 진짜. 와. 위용 위용. 원순철 원순철 노딜감지 노딜감지. 삐용 삐용 삐용. 집중해. 아 씨발, 아 진짜 이거, 아 족같네 이거. 이럴 말만 할 때마다 막네. 아 이거 기다려. 아 이거 말을 괜히 했네. 와. 아니 자꾸 너가 눈을 키니까 원순철 알림창 뜬다고. <laughs> 아 자꾸 화면 가린단 말이야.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이거 괜히 말했네. 아 괜히 까불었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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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직 남았잖아. 내가, 내가 여기서 승을 일곱 번 하면 어떡해. 어? 아니, 씨발, 이 새끼 베타 사십팔 뽑았는데? 야, 이거 졌어, 졌어, 졌어. 아, 이거 안 할, 안 할 거야. 어, 야, 이제 잘한다. 응, 짱. 야, 이거 여러분, 이거는요, 운 좋게 이겨도 졌어요. 이 새끼 실력 면에서는 존나 뛰어나네요. 아, 꺼져. 존나 잘하네. 어쩌라고. 뭐 병신아. 아, 씨발, 족같네. 아, 말이 되나, 이게. 어떻게 삼십육이 나오지? 야, 안 하면 안 돼. <laughs> 아, 왜? 안 한다고! 야! 이거, 이거 드래프트를 이겨봤자 이거 내 실력 아니잖아! 하... 전화 걸어야겠다. 띠띠띠띠. 동호 형님, 이건 받아야 됩니다. <laughs> 동호 형님, 저 길드마스터 권한 좀요. 이거 받아야 돼요, 이거. 이거 안 받으면 손해입니다. 경제적 손실이에요. 아, 아, 여기서 지면 내가 더, 더 그런데. 아씨, 아, 해야 되나? 도망갈까? 아니다, 에이. 미치야 본전이지, 뭐. 하, 지면 안 되는데. 야, 이건 이겨야 된다!
아, 뭐야, 야, 시작 푸시줄에 또 원술철 떴어, 원술철. 아, 아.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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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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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용진. <laughs> 함정이었다. 그걸 걸리다니. 후훗. 방심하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를 볼 줄 알구만. 접대라뇨. 그래, 그래. 이 자리만큼은 주기 싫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진 것 같지? <clears throat> 아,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아직, 아직 모릅니다. 끝나지 않았어, 이거. 영역이 비야. 월드야, 내가 이 맵장인 거 몰라? 너 나 뭔지 들었지? 넌 뒤졌다, 이제. 영역이 나왔다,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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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진정해. 씨발 베타 말이 되냐 이게? 냠냠. 잘 먹을게. 아 미안하다, 베타 망쳤다. 어? 원술설 또 뜨네! 아, 또 뜨네, 또 떠! 아! 아, 얘 못 따라하는구만. 어, 오케이. 와, 오십팔 베타를. 새끼 뭐야, 정체가. 뭔 베타를! 어? 너 누가 그렇게, 어? 내가 백 판 해야 나오는 베타, 베타를, 어? 양심 없이, 어! 한 판에! 하, 변태 몇이었어요? 안 가르쳐주지. <laughs> 음, 아, 무슨 해바지? 아, 그래. 오늘 동의를 한번 빙의를 해볼까? 아이고, 월드야. 조금만 기다려줄래? 아이고, 월드야. 아, 입 다물고 해야겠다. 아, 너무, 너무 까불었다.
아, 뭐야. 아, 이 새끼 베타 또, 아! 오십일 뽑았어, 아. 아니, 왜 안 잡히냐! 왔다. 아니, 애초로님이 웃잖아요. 웃겨요? 예? 아니, 제가 저렇게 떨어지기 웃김, 웃기십니까? 예? 하, 정말. 아이, 깜짝이야. 아, 잠깐만. 아, 아, 왜, 아, 왜 이렇게 벗어나, 라인이. 떨어져, 떨어져. 병신아. 아, 딜! 아이, 딜, 씨발, 개새끼야! 아!
십선이지. 뭔 소리야. 아니다, 그만할까? 인정이라니, 뭔 소리야. 그만하고 싶어. 십 대, 십 대 삼이라고. 아니야! 해! 십선. 아니, 아니, 아직입니다. 해, 해, 아니야, 십선, 십선이지. 무슨 소리 하는걸? <laughs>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어떡하라고요? 방장 줘. 알려줄게. 아니, 방장 줘봐, 알려줄게. 니가 그 방법을 모르네. 줘봐. 눈치껏 나. <laughs> 아, 미치겠네. 아, 씨.